자, 먼저 각자 컴퓨터에 소지하고 계시는 어, Desmume 구동기를 먼저 실행해 줍니다. 자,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저희 컴퓨터에 설정되어 있는 Desmume 또 다른 게임을 연 것인데요. 똑같은 화이트 버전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는 탭키를 눌렀을 때 상당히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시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었을 때도 말풍선이 역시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이루어지고요. 역시 배틀을 할 때도 버벅거림이나 끊김 같은 그런 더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보시면 모든 효과와 그런 배틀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상당히 자연스럽고요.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는 데서 정말 원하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죠. 예, 이 차이가 무엇이냐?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서 탭키를 눌렀을 때는 상당히 오른쪽에 있는 그런 것보다 엄청나게 부자연스럽고 더딤을 알 수 있고요. 말풍선 역시 정말 스트레스 받을, 받을 정도로 장난이 아닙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거는 상당히 자연스럽고 뛰기까지 러닝 슈즈는 여기 옆에 에뮬 구동기는 받은 상태고요. 진행이 됐을 때 상당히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고 말풍선 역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차이는 어떻게 만드냐? 여기 세 번째 칸에 있는 어, Emulation Settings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설정되어 있는 제 컴퓨터에 설정되어 있는 것에 보면 Use Dynamic Recompiler 여기 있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체크가 되어 있지 않아요. 하지만 이것을 체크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거 에뮬 구동기가 다시 시작하라고 말을 합니다. 저장한 대로 넘어가게 되면 탭키를 눌렀을 때 역시 왼쪽도 오른쪽과 같이 상당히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왼쪽 것도 상당히 아까와 다르게 더디지 않고 상당히 부드럽게 게임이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고, 말풍선 역시 진행되는 게 오른쪽에 있는 에뮬 구동기와 동일하게 진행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거를 보시면 저는 포켓몬 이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 Desmume을 사용할 때 오른쪽 거가 더 편해요. 화면을 보기가 훨씬 더 눈이 더 안정되고요.
화면을 좀 가로로 넓게 보기 때문에 뭔가 저는 안정감이 생기더라고요. 이거는 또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, 제 오른쪽 거와 에뮬 구동기와 동일하게 왼쪽 거를 만져주시면 됩니다. 이 왼쪽에는 위에 무슨 파일도 있고 진행되는 걸 멈추는 게 하는 것도 있는데, 저는 그냥 깔끔하게 게임 화면만 보려고 이것을 모두 지워버렸어요. 이걸 지울 수 있는 게 있는데 view 칸에 보시면 여기에 아무것도 설정이 되어 있지 않죠. 여기 보시면 쇼 툴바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거해 주시면 역시 위에 있는 거 없이 깔끔하게 게임만 볼 수가 있고요. 화면 조정에 있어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칸에 첫 번째 칸의 레이아웃 그런 옵션 중에서 두 번째 거와 네 번째 거를 체크해 주시면 네 번째 거를 체크해 주시면 이 화면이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고요. 오른쪽과 함께 화면을 조정해 주시면 오른쪽 거와 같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건 당연히 크기를 당연히 크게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상당히 용이합니다. 그래서 게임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눈이 편합니다. 그렇게 해서 네, Desmume에 대해서 어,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. 부드럽게 충분히. 많은 분들이 이거를 아까 첫 번째 보여주신 화면과 같이 되게 부자연스럽게, 카톡이 왔네요. 잠시만요. 어, 부자연스럽게 진행되지 않고 상당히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진행이 진행을 시킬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는 어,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과 같이 키를 바꾸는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세팅 중에 컨트롤 키를 조정하는 게 있어요. 조절하는 게 나옵니다. 보시면 오른쪽 거 제 컴퓨터에 조정되어 있는 걸로 그대로 B를 X로 옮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A를 Z로 만들어 주시고 에이에스는 그대로 놔주시고요. 큐더블유도 그대로 놔주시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누릅니다. 눌러요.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컨트롤 세팅 밑에 있는 거를 눌러주시고 여기도 눌러주십니다. 보시면 빠르게 가는 게 탭키, Fast Forward 라고 탭키에 있는데 이거는 저는 오른쪽 거 예물 구동기를 보시면 스페이스바로 놓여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스페이스로, 스페이스바로 바꿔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스페이스바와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에서 사용한 키와 같이 Z를 이용해서 네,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. 많은 분들이 이 Desmume 실행하는 데 있어서 속도, Desmume 연관 검색어를 치시면 속도가 나옵니다. 속도에 대한 거, 또 진행하는데 속도 빠르게 하는 법 없냐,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다면 눈도 편하게, 그리고 게임 진행도 하는데 원활하, 원활하게 스피드 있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제가 첫 번째로 Desmume에 대한 팁에 대한 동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. 네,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그런 정보들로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겜 하세요.